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가 이번에는 이제 삼 단원 이제 파일 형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파일 형식에 대해서 이제 보도록 하죠. 그래서 먼저 이미지에 관련된 파일 형식입니다. 어, 언급된 파일도 있고요. 또 새로 나온 것도 있고 해서 조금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미지, 이미지 파일 형식은 이제 비엠피, 지아이에프, 제이피지, 피엔지, 피씨엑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이렇게도 나오죠. 다음 중 이미지 파일의 형식이 아닌 것은 해서 자, 그렇게도 나오고요. 첫 번째 비엠피 파일에 대해서 볼 건데 우리가 비엠피는요 좀 잘 안 써요. 왜냐하면 어, 얘는 압축을 안 해요. 네, 압축을 하지 않습니다. 압축을 해서 저장하지 않기 때문에 이미지에 대한 용량이 어쩔까요? 커요. 네, 용량이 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웹상에서 쓰기 좀 곤란한 거죠. 용량이 너무 크니까. 네, 그래서 비엠피 하면 여러분이 뭘 생각을 해주냐. 압축을 하지 않아서 용량이 커요. 이것만 기억해주면 돼요. 자, 부수적으로 조금 써놨습니다. 그냥 참조적으로 그냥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비엠피 헤더라고 있는데 그 헤더에서는 어, 비엠피 파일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를 이제 담고 있는 부분이고요. 어, 비트맵 정보는 이제 비트맵 그림에 대한 어, 음, 자세한 정보를 담고 있는 것이고요. 어, 색 팔레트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index color bitmap에 쓰이는 이제 색에 대한 이제 정의를 보여주고 있고요. 비트맵 데이터입니다. 네, 실제 그림을 담고 있는 부분이다. 자, 이 부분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그냥 한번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지아이에프로 넘어갑니다. 이제 지아이에프는 우리가 종종 써요. 지아이에프 하면 여러분이 이제 뭘 생각을 해주면 되냐면, 어, 얘는 팔 비트, 총 팔 비트로 컬러를 다 표현해요. 그래서 이의 팔 승이면 이백오십육 가지 색을, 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백오십육 가지 색. 그럼 여러분이 아, 이백오십육 가지 색 괜찮잖아요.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제이피이지는 몇 가지예요? 이의 이십사 승 가지예요. 잽이 안 되죠. 이렇게요. 네. 그래서 지아이에프의 특징은 일단은 팔 비트 이백오십육 가지 색을 표현한다 라는 거 기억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어, 무손실 압축입니다. 무손실 압축.
그러니까 어, 이미지를 압축해서 저장하는 거잖아요. 압축해서 저장하는데 그 압축된 이미지하고 원본하고 차이가 없어요. 그게 무손실 압축 기법이 돼요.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뭐냐면 이제 배경을 투명하게 처리할 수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움직이는 이미지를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로고 같은 데 보면 이제 배경을 뻥 뚫어놓은 경우가 있거든요. 그게 이제 지아이에프로 저장한 거고요. 그 다음에 움직이는 이미지, 배너 광고, 그죠? 어, 간단한 배너 광고를 표현할 때, 또 여러분이 쇼핑몰에서 보면은 빨간색 옷 입고 파란색 옷 입고 두 개가 왔다 갔다 해서 표현되는 거 있죠. 그게 지아이에프 방식으로 저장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어, 지아이에프 하면 여러분이 뭘 생각을 해주냐면 한번 이제 밑줄 쳐보세요. 배너 광고에 쓰입니다. 팔 비트 광고, 팔 비트 컬러를 씁니다. 팔 비트 컬러를 쓰기 때문에 이백오십육 가지 색을 표현할 수가 있고 무손실 압축 기법을 사용을 합니다. 무손실이기 때문에 여러 번 압축을 해도 화질의 손상이 있다 없다? 없다. 그 다음에 배경을 투명하게 처리할 수 있다. 이렇게 특징적인 거 기억을 해주면 되고요. 됐죠? 자, 이제 제이피지 넘어갑니다. 제이피지는 이제 우리가 웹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방식이 되고요. 어, 이십사 비트 true color를 사용합니다. 네, 이십사 비트 true color. 네, true. 네. 그러니까 이 true color는 뭐냐면 이의 이십사 승가지의 색을 한번 나열을 해봤어요. 이게 몇 개예요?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천육백 개군요. 천육백만 개의 색깔을 쫙 나열을 했는데 그게 무지개색처럼 쫙 나열이 되겠죠. 근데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 그게 색의 경계선이 뚜렷하게 구별하지 못한다 라고 해서 true color다라는 명칭을 붙였습니다. 이렇게요. 네. 어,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은 손실 압축이다. 그런데 무손실 압축도 있다. 그러니까 원본이 있고 제이피지로 저장한 게 있으면 원본과 제이피지는 차이가 있어요. 해상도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굉장히 압축을 많이 시켜버리는 방식이 됩니다. 네, 그래서 어, 압축이 많이 되지만 그만큼 품질을 떨어진다라는 거입니다. 자, 가장 널리 사용되는 방식. 지아이에프나 피엔지에 비해서 나, 품질은 그렇게 좋지 않다. 하지만 압축률은 좋다라고 기억해 주면 됩니다. 제이피지 됐죠?
그 다음 이제 피엔지입니다. 피엔지는 역사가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어, 제이피지와 어, 지아이에프의 이제 장점을 이제 고른 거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엘제더블유 데이터 압축 알고리즘이 있는데 지아이에프가 이제 그 엘제더블유 데이터 압축 알고리즘을 쓰는데 그걸 이제 무료로 썼었거든요. 그 알고리즘을. 근데 그걸 이제 유료화 할 거다라고 이제 공고를 하니까 어, 이 회사 입장에서는 이제, 음, 좀 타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지아이에프로서는 또 지아이에프가 이백오십육 가지 색만 표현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한계점이 있어서 좀 더 좋은, 어, 파일 형식 좀, 음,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나온 게 피엔지 방식이고, 피엔지는 나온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천구백구십육 년이니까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죠. 네. 어, 그래서, 어, 얘는 이제 무손실 압축 기법이 되는 것이고, 네. 자, 제이피지와 지아이에프의 장점을 지니고 있고, 어, 지아이에프보다는 압축률이 높고 또 투명화가 가-, 배경을 투명하게 하는 거, 그게 이제 가능하다라는 거고, 이십사 비트 컬러를 이제 표현을 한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제이피지나 지아이에프보다는 용량이 더 커요. 근데 해상도는 또 더 좋습니다. 네. 특징적인 거 한번 살펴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씨엑스가 있습니다. 피씨엑스는 이제 페인트 브러쉬라는 그 그래픽 관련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거기서 사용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고요. 어, 알엘이 압축 기법을 사용을 하고, 어, 기본적으로 인덱스 컬러를 사용을 하지만, 어, true color로도 확장할 수 있어요. True color는 이 천육백만 가지 색깔을 표현하는 게 true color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덱스 컬러다라고 하면은 훨씬 더 작은 비트를 가지고, 어, 표현하는 grayscale과 같은 그런 표현법이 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이 이제 기억할 것은 지아이에프와 제이피지는 꼭 특징적인 걸 기억을 해줘야지 돼요. 그래서 피엔지는 이제 제이피지와 지아이에프 장점을 골랐다. 제이피지보다는 해상도는 좋지만 용량은 조금 더 크다. 그 정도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사운드로 갑니다. 사운드는 이제 소리죠. 소리. 그래서, 어, 음악 파일이 있고 사람의 음성 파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딱 소리만 아니라 멀티미디어에서 어떤 걸 표현을 할 때 보조적인 역할을 하는 거죠. 여러분이 드라마나 영화, 영화를 볼 때 음악 없이 본다 생각을 해보세요. 어, 좀 밋밋하지 않을까요? 네, 그럴 거예요. 그래서 무심히 듣지만 거기서 사운드의 역할은, 배경음악의 역할은 이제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네. 그래서 우리는 왜 사운드를 이용을 하냐? 음, 저, 더 홍, 홍보 효과가 있고 더 즐겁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시각적인 방법, 청각적인 방법을 이용을 하다 보면 정보 전달의 효과가 더 커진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동영상 들을 때 배경 음악 없이 들어보세요. 얼마나 밋밋합니까? 네, 그런데 음악적인 요소가 가미함으로써 사람들이 더 많은 감동을 느낄 수 있죠. 네, 그럼 보조적인 것으로도 사운드를 사용하군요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디지털 사운드의 파일, 파일 포맷을 한번 보면 더블유 에이브이, 에이유, 엠피쓰리, 릴 오디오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끔은 이렇게 나오죠. 사운드 파일이 아닌 것은 그렇게요. 네. 그래서 세부적인 내용을 우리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은요. 어, 더블유에이브이가 있습니다. 더블유에이브이는 이제, 어, 음, 마이크로소프트사와 아이비엠사가 컴퓨터 환경에서 어, 사운드 표준, 표준, 표준 포맷으로 공동 개발한 거고, 어, 윈도우즈 기반 컴퓨터에서 주로 사용이 되는, 어, 방식이 더블유에이브이 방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음성을 녹음해서 이제 들어볼 때, 어, 기본적으로 저장되는 그런, 음, 겁니다. 윈도우즈 기반에서 사용되는, 어, 기본 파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이유라는 파일이 있는데 에이유는 이제, 어, 선 마이크로 시스템즈가 개발한 것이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엠피쓰리가 있습니다. 엠피쓰리는 여러분 좋아하죠. 네. 그래서 가장 인기 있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네. 어, 그래서 뛰어난 오디오 품질을 유지를 할 수가 있고, 어, 피씨엠 파일이 있는데 이제 피씨엠 과정이 있었을 있는데 피씨엠 파일의 약 십분의 일까지 크기로, 어, 압축을 많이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압축률이 좋다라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릴 오디오라는 파일이 있는데 이제 이거는, 어, 스트리밍 기술이라고 우리가 앞에서 배웠죠. 다운로드 받으면서 바로 재생할 수 있는 기술이, 어, 스트리밍 기술이 되죠. 그걸 이용을 해서, 어, 플레이할 수 있는, 음, 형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알에이나 알에이엠으로 끝나는 파일이다라는 거고, 어, 방송 프로그램에서, 어, 인터넷을 통해서 제공을 할 때, 어, 이런 파일 형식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컴퓨터에서 처리하는 방법에 따라서 사운드를 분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오디오다라는 것은 우리가 사람 음성은 어떤 파형이에요? 오디오 파일이죠. 네, 그거를 이제 컴퓨터라는 매체에 들어갈 때는 어떤 걸로 바뀌어야 되냐면 디지털 형태로 바뀌어야지 되죠. 그래서 디지털 형태로 변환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강의 녹화를 하면 녹화하자마자 왜 안 올라오나요? 이제 그렇게 질문을 하죠. 네. 어, 근데 이제 이렇게 하고 나서 내부적으로 또 편집 과정이 들어가야 되고 변환 과정이 또 들어간 다음에, 어, 여러분한테 이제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거죠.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편집을 하려면 여러분이 이제 멀티미디어적인 걸 편집을 하려면 어, 시스템적인 것도 이제 좋아야지 다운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씨피유 성능도 좋아야지 편집이 가능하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냥 한번 이제 보고요. 그 다음에 미디는 이제 전자악기예요. 미디 하면 여러분이 뭘 생각하냐면 어, 전자악기 생각해 주면 돼요. 그러니까 박명수 님이 좋아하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 음을 연주하는 방법, 또 연주 시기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거다. 전자악기만 기억을 해주면 될 거예요. 전자악기 하면 무슨 파일이에요? 미디다라고 기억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비디오 파일 형태, 이제 동영상 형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비디오는 이제 동영상이다라고 하는 거고요. 어, 비디오는 굉장히 파일의 크기가 커요, 커요, 여러분요. 그래서 조금만 작업하면 이제 안 좋은 컴퓨터 같은 경우는 이제 다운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어, 비디오 압축 기술이 굉장히 핵심적인 기술이 되는 것이고요. 어, 비디오에서는 이제 하나하나의 이미지를 뭐라고 그랬어요? 프레임이다라는 용어를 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한 장의 그림을 보낸다, 하나의 프레임을 보낸다, 이제 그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초당 몇 개의 프레임을 보내느냐, 그게 또 관건이 되는 건데, 어, 이제 티비나 비디오는 초당 삼십 프레임, 앞에서 나왔죠? 영화 같은 경우는 이제 초당 이십사 프레임을 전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비디오는 용량이 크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주고받고 할 때, 어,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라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다운로드 받으면서 재생할 수 있는 기술, 무슨 기술이에요? 스트리밍 기술. 네, 그 기억을 해주면 되죠. 그래서 인터넷 방송도 스트리밍 방식을 지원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비디오 파일의 형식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에이브이아이가 있습니다. 에이브이아이는 윈도우즈에서 네, 기본적으로 지원하는 겁니다. 별도의 프로그램 설치 없이 바로 들을 수 있는, 어, 게 이제 에이브이아이 방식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많아요. 많죠, 여러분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주면 돼요. 문서 편집을 할 때 한글로 하면 에이치더블유피가 붙고 또 엠에스 워드로 하면 디오씨가 붙고 이렇게 다 다르잖아요. 어떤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내가 문서 작성을 했느냐에 따라서 확장자가 조금씩 화장씩 다르잖아요. 그렇듯이 음, 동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걸로 편집을 했느냐에 따라서 하고, 동영상은 특히나 자기가 확장자를 선택할 수가 있죠. 작성을 할 때. 자, 엠오브이는 애플사에서 만든 동영상 형식이다라는 거죠. 네. 어, 그래서 에이브이아이와 같이 여러 개의, 음, 동영상 압축 코덱을, 어, 담을 수 있어요 라는 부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엠피이지입니다. 네, 엠피이지는 이제 우리가 뒤에서 이제 바로 뒤에서 자세하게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엠피이지인데 이제 어, 이거는 이제 뭐냐면 이제 동영상 압축에 관련된 거고요. 어, 이제 어, 조그만 조각으로 나눈 다음에 그거를 이제 양자화 시켜가지고 이제 만드는 그런 기법이다라는 거고요. 어, 엠피이지에서 이제 버전이 있어요. 일 번, 이 번, 사 번, 칠 번, 이십일 번 그렇게 버전에 따라서 이제 또 어, 형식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일단 음, 교재에 있는 거 그냥 가볍게 읽어보고요. 어, 뒤에 것이 중요하니까 그냥 스킵하도록 하고요. 에이에스피는 인터넷을 통해서 오디오, 비디오, 생방송을 지원하는 어, 그런 형식이고 스트리밍을 위한 표준 규격이 됩니다. 에이에스에프는요. 네. 자, 디아이브이엑스는 이제 뭐냐면 이제 디아이엑스브이, 디아이브이엑스사가 이제 만든, 개발한 것이다라는 것이고, 어, 굉장히 많이 압축시켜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 원래 크기의 십오 퍼센트까지 압축하는 것이 가능하다. 그럼 굉장히 많이 압축을 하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거는 중요해요. 여러분이 이거 계산하는 거입니다. 어, 그래서, 어, 비디오에 대한 용량을 우리가 계산을 해보자라는 건데, 어, 우리가 이제 이건 거죠. 이런 화면을 몇 개를 보낸, 동영상을 몇, 초당 몇 개를 보내잖아요. 그럼 이것의 총 용량이 얼마냐라는 걸 계산을 할 때, 어, 얘가 가로 픽셀 수, 가로 픽셀 수, 세로 픽셀 수를 세고 이 픽셀 하나가, 어, 몇 비트를 차지하느냐, 픽셀 하나가 몇 비트를 차지하느냐, 그 다음 마지막에 몇 장이냐, 네. 그 다음에 초당, 기본이 초당 보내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이제 비디오 용량을 계산하는 겁니다. 쉽죠? 자, 가로 곱하, 가로 픽셀 수 곱하기 세로 픽셀 수, 이 픽셀 하나가 차지하는 비트 수, 그 다음에 몇 장이냐. 네, 초당입니다. 그럼 이 문제 계산할 수 있나 보세요. 화소당, 점당, 이 점당 이십사 비트를 차지한답니다. 해상도가 삼백오십이, 이백사십이라 그랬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가로가 예, 삼백오십이 개의 점, 세로가 이백사십 개의 점을 가지고 있고 초당 몇 개, 삼십 개의 프레임을 전송을 한대요. 그럼 총 용량은 얼마냐? 자, 가로 픽셀 수 곱하기 세로 픽셀 수, 픽셀 하나가 차지하는 비트 수, 초당 삼십 개 보내는 거죠. 네. 그래서 이걸 다 계산하면 이렇게 나왔어요. 자, 보세요. 네, 단위가 지금 뭐죠? 비트죠. 지금 얘가 비트잖아요. 비트.
삼십 초. 자, 픽셀이니까 초당 예, 이게 나온, 이게 나온다. 그런데 이제 계산을 해야죠. 여러분 이거 알고 있으라겠죠? 까, 마, 기 떨어지다. 그죠? 얘는 이제 조금 이의 십 승인데, 자, 이의 십 승, 이의 이십 승, 이의 삼십 승, 이의 사십 승. 우리가 빨리 계산할 때는 얘를 얼마로 잡자라고 했죠? 십의 삼 승, 십의 육 승, 십의 구 승, 십의 십이 승으로 계산하기로 했죠. 약 빨리빨리 계산할 때는. 그럼 이제 얘가 있어요. 그럼 이제 단위를 계산하자. 십의 삼 승, 세 자리 끊으면 여기가 킬로, 또 세 자리 끊으면 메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약 얼마다? 육십 메가, 단위는 비피에스, 초당 비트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게 비디오 용량 계산하는 문제. 자, 이거는 기억을 합니다. 됐죠? 자, 우리가 앞에서 엠피이지를 간단하게 하고 이제 넘어왔는데 여기서 이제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엠피이지에 대한 규격입니다. 동영상 압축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엠피이지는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나왔어요. 한 그 정도 천구백팔십팔 년에 난 뭐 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 뭐 하고 있었죠? 네, 기억이 안 나죠. 네. 자, 어, 엠피이지에 대한 요구사항입니다. 표준을 만들 때 한번 여러분 교재 한번 보세요. 어, 영 점 오 초 내에, 네. 네, 화면에 넘어가 버렸어요. 네, 영 점 오 초 이내에 원하는 동영상 프레임에 대한 접근이 가능하게 해라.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프레임을 이제 프레임을 편집할 수 있게 해라 라는 거. 그 다음에 자, 압축을 빨리 해라. 그 다음에 이제 복원도 빨리 해라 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단순해라. 알고리즘, 네, 프로그램이죠. 어, 프로그램을 간단하게 구현해라. 이게 이제 엠피이지 표준이 나아가고 있는 방향이에요. 그래서 그 표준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이 버전이다라고 생각해 줘도 돼요. 간단하게. 그래서 엠피이지 일에서는 뭐에 대한 기술을 했냐면 어, 씨디예요. 씨디 수준, 씨디. 이게 우리가 저장장치 중에서, 멀티미디어 저장장치 중에서 가장 먼저 뭐가 나왔어요? 씨디가 나왔죠. 그래서 씨디에 대한 내용을 기술한 게 엠피이지 원이에요. 이렇게요. 그래서 씨디롬에 저장하고, 어, 재생하는 것에 대한 것을 이제 국제 표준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씨디 제작에 관련된 내용 엠피이지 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 여기서 씨디가 나온 다음에 여러분 뭐가 나왔어요? 네, 디브이디가 나왔죠. 그래서, 어, 디브이디에 대한 내용은 엠피이지 투에서 이제 다루고 있고요. 또 에이치디티비에 관련된 내용도 여기서 다루고 있습니다.
에이치디 티비는 뭐냐면 고화질의 티비를 말을 하고 디지털 형태의 티비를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넘겨보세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위성방송도 이제 엠피이지 투에서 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엠피이지 쓰리에서는 이제, 음, 어, 에이치디 티비를 목표로 출발을 했고, 엠피이지 쓰리는 어, 지금 보면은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것에 대한 문제는 안 나옵니다. 이게요. 통합되어서 이제 없어진 거고, 엠피이지 포는 이제 화상회의에 관련된 거예요. 화상회의, 서로 이제 얼굴 보면서 회의를 하는 거죠. 여러분 전화기에서도 어때요? 화상통신이라고 있죠. 얼굴 보면서, 어, 통화하는 것을 말을 하죠. 그래서 엠피이지 포는 이제 여러분 거기서 구구절절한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 어, 결론은 화상회의 시스템과 같은 대화형, 예, 멀티미디어에 대한 압축을 이제 제안한 표준이 됩니다. 네, 그래서 차세대, 어, 대화형 인터넷 방송의 핵심 기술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네. 네, 엠피이지 세븐은 이제 뭐 하는 거냐면, 어, 엠피이지 세븐은 이제 정보 검색, 효율적인 정보 검색. 네, 그래서 여러분 인터넷에 정보 검색을 할 때도 동영상이 이제 검색이 되죠. 네, 그런 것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면 이제, 어, 효율적인 검색이죠. 네, 효율적인 검색을 위해서, 어, 내는 거고, 어, 기존의 이제 텍스트 정보에 비해서 멀티미디어 정보는 검색하기 좀 많이 힘들었어요. 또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래서 이런 문제점을 해결을 해가지고, 어, 멀티미디어 정보를 어떻게 하면 빠르게 효율적으로 검색을 할까, 이게 동영상에 대한 데이터 정보 검색을 하는 거고, 어, 그게 또 전자상거래, 전자상거래도 이제 뒤쪽에 나옵니다. 전자상거래 관련 적합하도록, 어, 이제 표준을 잡아주는 것이 엠피이지 쓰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엠피이지 이십일이 있습니다. 이는 이제 전 과정을 이제 관리하는 겁니다. 네, 전 과정을 이제 관리. 네, 이쁘게 쓸까요? 네, 전 과정을 이제 관리하고, 어, 다양한 멀티미디어가 존재를 하는데, 어, 독립적으로 개발이 되어 있어서 각 기술 간의 이제 연관 관계에 대한 또 문제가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전반적으로 통합을 하고, 어, 유통이라든지 제작이라든지 보안이라든지 그런 전 과정을 관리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술이 엠피이지 이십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백이십일 쪽에 보면은 이제 전반적으로 요약을 해놨죠. 그래서 여러분이 기억을 해줘야 돼요. 이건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좀, 음, 응용해서 나오기 때문에 엠피이지에 관련된 문제는 조금 어렵게 말을 좀 꽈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건 여러분이 암기가 되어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엠피이지 원은 씨디에 관련된 거, 엠피이지 투는 이제 에이치디티비와 디브이디에 관련된 거, 엠피이지 포는 이제 화상회의에 관련된 거, 인터넷 방송, 엠피이지 칠은 이제 전자상거래 정보 검색에 관련된 거. 엠피이지 이십일은 어, 전 과정을 관리하는 기술에 관련된 것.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이제 파일 형식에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